오늘은 내가 작년 구월 삼십일에 사전 예약으로 구매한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후기를 준비해왔다. 아참, 실시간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 자급제 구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에 공식 할인 애플 구매처 정보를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다. 결론부터 공유하면 부담스러운 크기와 무게를 제외하면 만족도가 매우 높은 애플 플래그십 스마트폰이다. 실제로 자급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출시 직후 꽤 오랫동안 품귀 현상이 지속될 정도로 인기가 상당했다. 본격적인 후기에 앞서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 맥스를 놓고 저울질하는 사람을 위한 비교 선택 팁부터 공유한다. 두 모델은 디스플레이 크기와 무게, 그리고 최대 사용시간에서 차이가 있다. 따라서 휴대성과 쾌적한 화면 경험 중에서 어느 것에 더 비중을 두냐에 따라 모델을 선택하면 된다. 육, 칠 인치 광활한 디스플레이를 똑같이 탑재하고 있음에도 무게는 이백삼 그램으로 훨씬 가볍기 때문이다. 이때 플러스에는 사람으로 치면 두뇌에 해당하는 칩셋이 이전 세대라는 점을 꼭 확인하자. 유의미한 성능 차이가 존재한다. 애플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밝고 선명한 화면은 실사용하지 않은 사람도 익히 들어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에이치디알 십을 지원하고 일부 최대 밝기가 이천 니트에 달한다. 여기에 프로 라인업에만 탑재되는 프로모션을 통해 부드러운 화면 전환 및 애니메이션 출력까지 멀티미디어 감상용으로 만족도가 높다. 애매한 펀치홀에 다이나믹 아일랜드 기능이 추가됐다. 현재 재생 중인 음악, 지도 앱의 실시간 경로 안내, 페이스 아이디 인증 등 다양한 종류 알림과 상호작용을 제공한다. 그러나 솔직히 없어도 되는 기능으로 차라리 갤럭시 인피니티 오처럼 펀치홀 면적을 줄여줬으면 좋겠다. 에이오디 상시 표시 디스플레이도 매력적이다. 경쟁사인 삼성전자에서는 수년 전부터 지원하던 기능이지만 애플 사용자에게는 반가운 소식, 각종 위젯을 활용해 필요한 정보를 빠르고 직관적으로 확인하거나 멀티미디어 제어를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물론 번인 현상이 걱정된다면 해당 기능을 비활성화해 놓으면 된다. 사나노 공정의 애플 에이 십육 바이오닉 칩셋은 비록 이전 세대와 비교해 씨피유, 지피유 모두 큰 폭의 성능 향상은 이뤄지지 않았지만 안드로이드 진영과 비교하면 여전히 한 세대 정도의 갭이 존재한다. 여전히 메모리 용량이 육 기가바이트라는 점은 아쉽지만 성능 측정 프로그램 테스트 결과뿐만 아니라 실사용 환경에서의 체감 성능 차이가 확실히 존재한다. 지금까지 크고 무겁지만 그만큼 쾌적한 화면 경험을 제공하는 애플 스마트폰 최상위 모델을 소개했다. 단점보다 매력적인 특장점이 훨씬 많은 제품으로 앞으로도 최소 이에서 삼 년은 성능적인 부족함 없이 현역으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 자급제 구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에 공식 할인 애플 구매처 정보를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